뭐 깔끔하게 일 승 추가!
열아홉 개 상호님 중간계 밸런스 체크 할 생각 없나요?
좋았어! 좋았어! 아, 근데 학살이랑 있으면, 학살이 있으면 학살이한테 오늘 한번 보여주고 싶긴 하네. 학살이랑 그냥 중간 점검으로 그냥 사, 한번 그냥 양악해보고 싶긴 하네. 우리 학살이. 어? 학살아, 너 오늘 방송해?
네. 네, 이따가 씻고 킬라고요.
오늘 뭐 나랑 뭐 예행 연습 한다이 뜰래? <laughs> 아니 뭐야, 뭐 감독들한테 한번 보여주기 막 뭐 한다이 뜰래?
아니, 용돈 주시는 거예요?
아, 용돈이 아니라 형 오늘 예행 연습으로 한다이 한다이 하던가 나랑. 아홉 시 정도에 어때? 아홉 시 정도?
아, 아홉 시 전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아홉 시 정도에 살짝 맛만 보자고.
네.
잠깐만, 얘 왜 이렇게 통화에 여유가 있지? 나를 상대하는데?
용돈 싹 맛있게 먹자.
클피셜 이상호는 피해야 된다? 예?
키안 보여주는 거냐.
잠깐만, 저라뎃 방에서 통화하고 있다고? 잠시만, 설마.
자, 반대 근데 피해야 될 사람은 누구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저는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상호 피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하거든요.
예. <laughs> 예. 반짝이가 많다. 이 친구 super hard carry가 되는 친구다. 고점이 높다.
아, 학살 올려치고 학살이 점수 올려서 나 뽑으려고 하는 판단.
그래갖고 저는 학살 이 친구도 좀 많이 떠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학살 이 친구.
이 새끼 너무 귀여운데?
아니 저는
수입부도 근데 정글 개념만 내가 봤을 때 최신식 입혀주면 얘가 내가 봤을 때 일 왕일 것 같긴 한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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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한다니까요.
어, 어, 그럴 것 같아, 수입이가.
일황?
아 이게 근데 내가 봤거든요, 님들.
네.
맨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이 좀 맛있는 카드예요.
아, 강만식, 민창기 이 라인. 근데 나는 깐숙이가 일단 원탑. 여기 약간 탑 유창 같은 느낌? 미드에서.
그건 맞아, 그건 맞아.
네.
정글
깐숙이 근데 너무 비쌀 것 같아.
비싼 거, 비쌀 것 같아.
정글 상호가
깐숙이는 내가 봤을 때.
좀 약간 때릴 때 때리는 그런 걸 좀 많이 봅니다.
아, 때릴 때 그 마우스질 하고, 하고 딱딱 이거요.
예.
근데 제가 승현님 거 조금 개인하고 봐.
에스엘엘 아무도 안 껴줘서 <laughs> 내가 대회 열었더니 이래도 전부 나를 피하네 이러고 있네. 아, 이 새끼 미친 새끼네 이거. 와, 이 새끼 또라이네 그냥.
근데 저는 요번에 이상호 씨가 좀 많이 기대가 되긴 해요, 사실.
어?
뭐 나온 아니구나.
라데꾼!
양홍이지가 더면 아, 나 이상호 씨 요번 대회 너무 기대되네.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아, 나 라데시랑 팀 한번 하고 싶다.
이상호가 사실 증명의 장이긴 하죠, 솔직히 얘기가.
그쵸. 요번에 이상호 땅포트라이트 이거 제대로 받겠는데 너무 부러운데 나.
그러니까 나, 나 이상호 이거 지금 아 근데 나, 나 이상호 솔직히 좀 믿긴 해.
아, 나 진짜 배 아픈데. 참. 나도 이상호 믿긴 해.
예.
저도 감독님들만 있다면 저 증명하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저도 저 증명하고 싶습니다.
나는 걱정되는데? 이거 이상호 학살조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근데 아까 학살이가 뭐 캐리 뭐 이멀전시라고 <laughs> 얘기하셔가지고 저, 저 교수님.
예. 아, 그거는 그냥 이제 또 학살이가 아까 제 방송 보고 있어갖고 잠깐 해준 얘기고.
예. 아 감독님, 그럼 저희가 아홉 시에 제가 이상호 브이에스 학살 이거 그냥 예행 연습으로 한번 해보기로 했거든요.
아, 한번 오늘 해보시죠. 저 끝나고 다시
어어어어
어 좋다. 그거
보기 볼게요, 저.
어, 한번
재밌다. 그거 재밌다.
어, 학살이랑 한번 예행 연습을 한번 시켜 한번 가시죠, 씩씩하게.
봐보세요 이따가 아홉 시에. 알겠습니다. 씩씩하게. 그럼 내일 이제 뽑으실 때 도움도 되시니까.
예. 아, 오늘 상호님 진짜 전력으로 하세요. 저 끝나고 다시 보기
어,
아 맞아요,
볼라니까.
오케이.
맞아. 예.
완전 전력으로 할게요.
예.
그럼 진짜 이따가.
강은호, 김민철, 이상호, 학살, 눈길, 야옹민지, 손민석, 감블러, 희진, 희영.
아 오케이. 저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그래, 가자.
여기가 세 보여요. 실수했다. 네, 여기가 세 보입니다.
이게 맞아.
실수했다, 실수했어. 아, 나 민지 씨랑 하고 싶었어.
좋아요. 갑시다.
이게 맞아. 어.
오케이, 요렇게. 아, 우리 학살이 오늘 괜찮을란가? 실력 뽀록 나겠네, 우리 학살이.
아니 상호 형이 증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최근에 다 졌는데 나한테?
최근 좀 오래됐고 친구야.
아 그런가?
어, 실력 한번 볼게. 리신도 위에서 밑으로 내린다 이거.
음. 나 노플이라 아마 bottom 올 듯?
어. 밀어줄게.
정글 아래쪽이야?
아래쪽일 것 같아.
아래쪽인 것 같아. 동선상.
싸워도 싸우면 싸울만해. 해도 돼. 어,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캐틀 보던가.
생각했다 캐틀은.
아무나 봐, 아무나.
나이스.
이 아낀 디테일 좋았고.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아, 별거 아니야.
누나 막타만.
정글 이거
잠깐만, 나 이거 못 참겠다. 이거 다이브 갈게.
어.
라인 밀어줘봐.
야 이상호 얘 봐라. 이거 윗발개로 올라가는 거 보고 다이브 넣는다. 잠시만요. 이상호 이 새끼 이거 봐라.
하지 말자. 이거.
얘 봐라.
아, 근데 할만하긴 한데.
하지 말자.
오케이.
하지 말자.
아니 해, 해, 해봐 해봐 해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아니. 아, 내가 오케이 여기까지. 됐다. 그만 그만 그만.
이거까지는 안 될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그래 잘했어 잘했어.
같이 먹자 형 이거.
오케이. 학살이 뭐 정글 돌라고 리신 했네. 여기 있다 리신.
어 걸렸다.
오케이 괜찮아.
이상호 여기서 무빙 봐야 돼요. 이상호 여기서 무빙 봐야 돼요. 이상호 여기서 무빙 봐야 돼. 얘 어떻게 하는지 봐야 돼 얘.
어?
리신 있다. 밑바에게 먹어.
라칸 안 보인다. 위에 조심해봐.
어.
올라간 것 같아.
이렇게 들어갈자.
라칸 있다. 제라스한테 싸먹힌다.
캐틀
제라스는 말리가 났거든.
야, 해봐 해봐.
캐틀도 안 보여?
못 가주는데.
어?
제라스 불 수 있어 이거?
어, 좋됐다. 미안해.
가고 있어.
뺄게.
어.
제라스 노플.
응?
제라스 노플이야.
라칸이 오는 걸 생각 못했네.
그러니까 짜오 입장에서 라칸까지 생각했으면은 그냥 칼부 작골 돌리고 오랩 찍고 bottom 주도권 잡고 뭐 맥시멈이 적팀 두껍이고 아니면은 그냥 아랫바위게 정도? 그것만 해도 괜찮아.
bottom spell 다 돌겠다.
우리 템 사온 거면은 그냥 이거 바위게 하자. 그러면은 이거 눈길이 저걸로 괜찮을 듯.
어,
갈게.
어, 내 템 상황이 더 좋아 캐틀보다.
여기.
나 먼저 내려간다.
응. 한다.
나 힐 있어 일단. 리신 육이네.
아 해봐 해봐 해봐. 해도 돼.
나 혼자 나 혼자 내려가고 있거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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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해도 돼. 나왔어.
나이스. 캐틀 노플 노플.
얘 노플이야 노플 노플 노플. 나쁘진 않은데요.
잡아야 돼. 양보하면 안 돼.
오케이. 됐어.
오케이, 나이스.
얘 궁 없어, 궁 없어. 어.
이거 이상호가 교전 잘했어. 라칸 더블유 피하고 리신도 그냥 궁풀 넣었어야 됐겠다. 근데 점화가 없어가지고 서로.
대포 먹어줘 대포.
상짜오가 나쁘지 않았어 이거.
나 내려갈게 이러.
어. 우리 싸움 크게 날 수 있어 여기서. 싸움 어. 봐야 돼.
음, 봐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봐봐, 나 간다 간다 간다.
어,
맞아 맞아.
간다. 아이고.
아니 아니 그거 그거 궁을.
어 그렇게 됐다요.
어 그러게 잘못됐네.
어.
나 궁 십 초야 천천히.
괜찮아 할만해 괜찮아 할만해.
음.
유충 치면서 볼게. 유충 칠게.
어. 할만한데 까비.
까비.
어, 괜찮아 할만해 괜찮아 할만해. 괜찮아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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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이거.
와와 와와 와.
나 나 먹어야 돼 이거. 어 그거 해 할 거야 할 거야. 어 정말 좋았어.
먹어 이제 먹어.
빠졌다. 라칸 힐 빠졌고.
어 예쁘잖아. 어, 각 좋아.
돌겠다.
형 top dive 각 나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해.
야, 걔 이거 무조건 나온다. 나 올라갈게 그냥.
써줘야 돼.
어. 형 이번에 먼저 박아줘.
아 내가 해줄게.
어.
나 내 탱이야.
어, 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형 이거 요리 궁까지 뺀 거라 개꿀에. 형 이거 삼유충으로 그냥 밀자.
오케이.
이거 리신 올 수, 어 리신, 아, 리신, 어. 제라스 top궁이고 이거 용이야 지금.
깔끔했고 상호.
존나게 깔끔했고 형.
아 이게 바로 참된 정글이지.
그렇지. 이게 top 정글이야.
나도 붙어줄게.
어, 그냥 bottom dive야, bottom dive야. 그리고 top 한 명.
밀게.
잠깐만 이거 눈기라 네가 top으로 어, 어, 어.
내가 top으로 갈게. 내가 집 top으로 갈게.
어.
또 끊었다 집.
형 이거 질러. 형 몸 대봐. 몸 대봐.
그냥 될게. 갈게. 어. 얘 이도 빠졌어. 이도 빠졌어.
노플.
오케이.
오케이. 내가 탱이야.
좋다. 다, 어, 어, 뒤로 빠지면서 해.
라칸 노플이야. 아 라칸 노궁이야 노궁.
어, 개꿀이다.
어, 아파.
빠지면서 해. 어. 이거 버리자 버리자. 위험하면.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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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버려도 되겠다. 안 버려도 돼.
아니 아니 안 버려도 돼. 안 버려도 돼. 라텔 칠 초야.
미안해. 오더 미스.
어, 왜 나 버릴라 그래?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응, 미안해.
역시 라클은 중요하지 않았어.
어, 어, 미안 형. 나 라클이야.
나 근데 알았다 나 이거. 이거 이상호가 킥이 아니야. 이거 내 생각엔 민철이 형 학살도 존나 맛있을만하다 이거.
밀만해. 혼자인 것 같아. 밀어도 되겠다. 정글 먹고 있다. 정글 먹고 있다. 정글 정글 먹고 있다. 지금 레드 먹고 있다 쟤.
네가 여길 왜 오냐고. 네가 레드를 가야지. 정 레드를. 애초에 룰루도 노는데 이거 룰루 데리고 정 레드 가가서 다 통제했어야 돼. 그러니까 이 이게 이게 머리마다 빨빨 안 돌아간다니까.
내려갈게.
어.
근데 형 하고 어 와줘야 될 듯. 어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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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도 돼.
내가 뚫어줄게. 내가 뚫어줄게.
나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가자이.
어, 잡아줘.
나 나왔다.
어, 잡아줘.
여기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어, 뭔데 뭔데. 어, 와줘 와줘. 어, 해봐.
계속해 계속해.
어, 붕어야 다 하고 싶은 거 다 해. 우리 붕어 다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어.
제라스 노플. 저기 뭐야 얘도 노플. 근데 이거 학살이도 다 주는 거 아니야?
아, 잠깐. 아니 그냥 지금 다 형. 저 진심 펀치야.
오케이 오케이.
진심 펀치라고 지금.
아 뭔가 이상한데 이거?
아니야 형. 그런 여론 조성하지 말라니까. 학살이가 봐줘가지고 네가 이기니까 존나 이지랄한다니까 나한테.
아,
오케이. 어 이번에 깨자 이번에 깨자. 내 top도 하면 가야 돼. 이거 뒤에서 집은 찍고 형 정 가라.
아니.
뭐야? 어?
야 타올게 일단.
아니. 깼어.
일단은 캐틀 노플이야.
음.
뛰었어.
바꿨다.
어, 야, 야, 형 시원하다. 존나 시원하다. 그냥 김민철.
그니까.
김민철.
좋았어?
어.
어.
아우. 시원해요. 아이고 짜오 콤보 좋다.
아, 존나 시원하고 싶네. 나 오늘 나 오늘 밤 시원하고 싶네.
아이고, 아이고.
나 오늘 밤 시원하고 싶네.
시원하게 가자. 시원하게 가. 나랑 떼기니 싫을 듯. 맞아.
귀엽다 얘네들 귀여워 그냥.
펀치가 던던한데?
아, 이런 느낌.
봤는지 모르겠네 이 사람은.
상호님 지금 미리 안 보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나중에 봐도 괜찮지 않을까?
아 나중에 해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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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오케이 이 경기까지 있으니까 우리 하나.
아, 한 번에 원래 다 보는 게. 어.
턴 좋아 턴 좋아 턴 좋아. 얘 욕 절대 아니고 야 이거 바, 박아도 되겠다 각 보고.
오케이. 박아도 되겠대 누나. 박치기 온.
박아봐 박아봐 플래시로 박아봐. 풀 더블유 풀 더블유 풀 더블유 풀 더블유. 아니.
어우.
어 미안.
살짝 여기 가는 것만 막아봐. 여기 가는 거 막아봐.
아 바루스 이제 풀 돌겠다. 이제 풀 돌겠다.
어 천천히 가봐 가 가 가 가 가.
나 미드 한번 붙어줄게.
어, 아, 난 이거 해야 돼.
아 얘가 라인 그거 하고 있어갖고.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바루스 먼저 보자.
이거 아닌가 앞에 거.
밑에 거.
밑에 거네.
야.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와봐.
잡아줘.
얘도 봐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해줘.
여기까지 할게.
레오나 노플.
어.
루시안 풀 빠졌고.
이상호가 그래도 이게 개념이 있어가지고 갈하턴의 싸움 설계를 할라 하긴 해. 그거는 좀 칭찬해주고 싶긴 하네.
이거 쳤어.
여기서 싸워 보자.
나도 어, 나 일로 갈게.
어?
싸울 거야?
어, 어, 갈 거야. 가, 가면 싸워봐.
니코 인지해라 니코.
니코 bottom이야. 니코 bottom.
아 니코 맞다.
한 밀리겠다.
여기 진짜 잡아야 돼 우리. 핑와 박아봐. 박고 여기 그냥 잡고 잡고 있어줘. 어.
나 텔까지 왔다. 상대 온다.
어, 사라졌네. 들어간다.
좋아 좋아.
모대 공 썼다.
좀만 더 때리면 잡을만한데.
잘못 싸웠네.
그니까.
아 이거 딜러를 봤어야 되는데 잘못 봤네. 오케이 뒤통 조심하면서. 오케이. 아니면 초기화만 시켜도 돼. 초기화만 시켜도 돼. 이거야. 초기화만 시켜도 돼. 어 시키면 싸움 봐도 되겠다. 어 봐도 되겠다.
네.
해봐 해봐. 나 공, 공, 공 질렀어. 공 질렀어. 해야 돼 해야 돼. 앞으로 질러줘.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질러줘 질러줘.
모대도
모대부터 올게. 모대부터 올게.
어.
모대 볼게. 아 비에고 볼게.
모대 잡았어. 모대 잡았어.
어. 이거 이거 또 이거
비에고
이거 비에고 비에고 잘 봐야 돼. 아이고.
아
방금 내가 너무 못했는데 근데?
괜찮아. 다시 다음 싸움 잘해보자.
맞아.
음.
아 근데 이 판 초반까지 진짜 너무 깔끔했는데 판테온 근데 두 번 연속으로 죽은 게 너무 아쉽다. 진짜 그 초반에 갈아뜨고 bottom에서 이긴 게 진짜 깔끔했는데 그거 진짜 이뻤는데.
네, 모대 쪽 반대쪽에서 하는 게 좋아 보이거든. 저 데려가면 그냥 누구든지.
나 와드 좀 채워올게. 템 사고.
이거 비에고 위로 올라갔지. 이거 bottom dive 한번 가볼게. 볼게.
bottom dive각 보는 거 너무 이쁘다 상호 형.
아니 들어갈 때 볼게.
전령 쳤어.
응.
나 여기다 질렀어.
이게 진짜야.
어, 나 이거 어, 천천히 볼게. 내가 나볼게.
묶었어. 어.
노플.
우리 mid 막아야 돼.
응.
너무 빨리면 안 될 것 같아.
응.
이상호가 그래도 뭐 할지는 알아. 예를 들면 지금도 bottom dive를 해야 된다라는 걸 알잖아.
네?
여기 보였다.
형 오면 오면 갈게. 오면 갈게.
니코 top이야. 니코 top이야. 니코 top.
어.
나이스.
노플.
안 되냐?
Q로 잡을 듯?
나이스.
야 mid 밀어봐.
음.
바로스 노플. 레, 레오나 top이다. 레오나 top.
아.
니코 노궁, 레오나 노궁. 비에고 여기.
아 그냥 mid 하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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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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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bottom 날라간다.
아 아.
형 bottom 가볼래 아니면?
깨지긴 해. 저 한 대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알리도 올려봐.
응.
나도 텔 있어.
형 앞으로 오는 거야.
가는 길에.
어 그냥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지르는 거야. 지르는 거야.
크게 돌아볼게. 집 찍는다. 집 찍는다.
얘인 거 같은데?
좋다. 확실하다.
비에고 여기 있다.
여기 니코.
여기 여기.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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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어 진짜 진짜야.
어 잡았어 잡았어. 야 니까 야 비, 비에고도 있다. 비에고.
bottom 내가 할게.
비에고
bottom 내가 막으면 텔 있어.
비에고 볼수 있으면 좋아. 아, 뺐다 뺐다.
비에고 여기 있다. C자로 빠졌어.
top 밀게.
어. 지금 빨리 밀자.
이제 몰라.
아 이거 알린가 보다. 야 해보자 일단 해, 일단 하자. 야, 둘이 둘 아니야?
아, 상태,
야, 빼 빼 빼 빼 빼야 돼.
아 빼 빼 빼.
나 텔 없다.
레오나 여기 있고.
야 존나 세다. 야 못 야, 못 산다.
이거 아래 보는 거 어때? 상, 상태 빠졌는데? 별로야?
뒤에 이거 레오나 조심.
나 밑에 상황 몰라.
이거 이거 비에고.
아 모대가 벽이야.
아.
해보자.
우리 일 퍼센트 확률도 없어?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있어. 일 퍼센트 이상이야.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한, 아, 십 퍼센트 돼, 냉정하게. 아니 근데 아니 민철님.
아, 근데 제가 내가 진짜
저 터트려도 되겠다. 야 윗개다 이거. 바이. 아 아니다 아래다. 여기 오면 싸울게.
응.
아.
조심해야겠다.
나도 가고 있어. 여기 카르마 동시 있다.
아래 싸우는 중.
여기까지.
여기 이쪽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줄게 봐줄게.
어 예.
바위 뛰는 중.
뽀삐 보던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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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어 나 나 그래 없어 그래 없어. 삼 초 이 초.
나 이제 장애 이탈해야 될 것 같은데.
뽀삐 노플.
여기.
징크스 유체화 풀.
존나 귀엽네. 야, 바이 노플이야 바이 노플이야.
아,
어, 나 쌍개 갈게 쌍개 갈게.
여기까지.
존나 어,
bottom no spell.
아웃으로 기적 한번 썼다.
어, 고집쟁이 귀엽고.
카르마 상대로.
얘네가 먼저 올라가긴 해.
어.
내가 나 몸을 먼저 들이댈 순 없는데.
내가 내가 들이댈게. 여기로 갈게.
어.
징크스 no spell이다. 뽀삐도 no spell이고.
어, 어, 천천히 피 갈리면 나와. 피 갈리면 피 갈리. 히모리 조, 조심.
카르마 여기 있네.
아니. 플래시 플래시.
물렸다, 이거. 아유, 아유 물리지만 말지. 나 구독 개 좋았는데 이거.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히모리. 혹시 안 나대줄 수 있어 제발?
아니 혹시 가만히 있어줄 수
정 레드 육 렙 찍고 정 레드 육 렙 찍고 정 레드!
응?
나 이거 내려와줘야 될 것 같은데? 나 다이브 당할 수 있어.
알았어 내려갈게 내려갈게.
육 렙 찍고 적 레드 어렵지 않잖아. 아 씨발 그냥 접어. 똑같이 못하네 그냥. 와 어떻게 이렇게 멍청할 수가 있지? 어떻게 진짜 이렇게 멍청할 수가 있지? 어떻게 이렇게 멍청할 수가 있지? 학습 능력이 하나도 없어 진짜.
뽀삐 요충부터.
일로 와봐.
어?
미드 미드 뽀삐.
괜찮아.
출발.
간다.
어.
뽀삐 올라왔어.
뽀삐 여기 있다. 뽀삐.
바이
다 여기야.
바이 바이 탑 간다. 바이 다 탑 간다.
다 여기야. 나는 난 안 가. 난 안 간다 이번 건.
어 형 나 괜찮은데?
와 은호 형 잘한다.
빼면 되겠다. 징크스 궁은?
거의 네 명이야. 거의 네 명이야.
형 좆됐어.
아,
형 나 간 거 같아.
나도 간 거 같아.
잘가.
아니 근데
일단 한 명 가는데?
어, 일단 어 나쁘지 않아.
뽀삐는 데려갔네.
아니 다른 라인 여러분들 진짜 무난하게 가면 제가 캐리할 수 있는 판이에요 이거 지금.
네.
사고 안 나오면 됩니다.
아 여기다.
뽀삐 위로 출발.
있는 거 같은데?
와봐, 와봐, 와봐. 어.
아, 네 여기 카르마도 있어.
야 끊어봤어.
올라간다. 뽀삐 이제 출발.
나 가, 나 갈 수 있거든.
나도 출발. 내가 먼저 도착.
나 날아가서 볼게 이거. 날아가 볼게.
어.
해봐 해봐. 가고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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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뻥!
형 풀 안 되나 이런 거?
어, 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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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아 씨발 대포 존나 아파.
나 와줘, 와줘, 와줘.
잡아봐 잡아봐. 잘만해 이거.
뽀삐 도착했어. 나 다 왔어 나도.
어디로 왔다. 나이스.
누구 봐줘야 돼 이거.
카르마부터 먼저 보면 좋아.
하나.
나 그래 삼 초.
그랩 기다리고 해야 될 듯?
어, 안쪽이다.
천천히 천천히. 아이큐 날라온다.
어,
아이큐 한번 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봐 해봐.
나이스.
안 되냐?
뛰어 죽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어휴 나쁘지 않다.
Good.
야 풀까지 뺐어. 괜찮아.
아니 은호 형이 잘한다. 아니 은호 형 다른 챔피언 뭐 안 되나? 은호 형 진짜 진지하게? 은호 형 롤하면 더 잘할 것 같은데?
치고 있다.
저 나가자 나가보자.
나 궁 있어.
어?
어.
뽀삐 곤돌림 내가 끊을게.
십 초.
응.
저기 뒤에
뒤에 이거 딘거 뒤에 딘거 뒤에 딘거 뒤에 딘거.
딘거 봐.
딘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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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딘거 봐. 천천히 천천히 앞에부터.
음, 앞에부터.
바이 볼게 바이 볼게 바이 볼게 바이 볼게.
어. 얘 보고 갈게.
어, 아, 계속 가도 돼.
다시 갈 거야 다시 갈 거야.
바이 개피야. 더 안 되면 그냥 용이야. 더 안 되면 용이야.
여기까지. 나 bottom 갑니다.
네, 좀 늘고 있긴 하네. 스마 그래도 아끼려고 하는 게 보이긴 하네.
아 미드는 미드는 밀어도 돼 그냥. 붕어야 너 미드 밀어줘.
오케이.
아니 아니 이제 어, 오면 봐줘 오면.
끝까지 봐줘야 돼.
어.
나도 갈게 다시.
어.
징크스 위에서 내려와. 나 못 가.
잡았어 잡았어.
어 우리 십일호 전장 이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먹었어 먹었어.
어, 이미 먹었어. 징크스 여기 있다.
그래 그게 평큐야 이상호. 이상호 나인틴 쓰리 그게 평큐라고.
야 이거 위쪽에서 압박 주면서 우리 밀던가 아니면.
어. 지금 top 한번 더 날아간다 이거. 여기까지 날아간다. 살짝 안 무빙.
애들 있을 수도 있다.
야, 다 와줄게.
라인 들어가.
여기까지? 어 상대 궁 뺐어 궁 뺐어. 천천히 해도 돼.
어, 여기까지.
카르마 노플.
어, 좋아.
타워만 깨고 딘거 잡고 타워 깨자.
나이스. 아, 타워 밀자.
어.
나고
어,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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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내 전상강님이야.
싸움 싸움. 바이 바이 바이.
십일은 징크스.
야 지금 존나 잘 썼다. 존나 잘 썼다.
저 끝까지 갑니다.
해도 돼요 해도 돼요 해도 돼요. 계속 해도 돼요.
가자, 가자.
끊긴 거야 끊긴 거야 끊긴 겨 끊긴 겨 끊긴 겨. 아 평큐 해야 되는데.
평큐 때니까 요거 잡고.
어 평큐 못했다. 씨발 평큐 나또 욕 먹겠다.
에라 모르겠다. 자
좆됐다. 삼 사, 사부님한테 또 욕 먹겠다.
아니 아니 너는 너는 아까 그 레드에서 욕먹혔어. 레드에서 이미 끝났어. 레드에서.
야 히모링 너 방금 궁극기 존나 완벽했어.
좋았어. 봐주는 거 좋았어.
이게 히모링이지. 이게 히모링이야.
그래 이게 나야. 이제 못 시작하니까.
에이스.
이건 내 미드 애매하게 나오면은 그냥 나
어 날라가면서 좋아 좋아.
어.
어 이런 거 잠깐만 나도 나도 달려갈 때 준비할게. 나 레디했어.
뒤에 봐주고 있어.
어 간다 한번 간다 간다. 카르마 노플이야 카르마 노플. 이제 앞에 거부터 보면서 앞에 거 이거 봐줘. 바위 봐줘.
박았어.
징크스 구.
어 징크스 가.
나 뒤에서.
어 가. 좁혀. 야 좁혀 좁혀.
징크스 노플.
앞에 거부터 빼. 앞에 거부터.
모르겠고 좁혀 모르겠고 좁혀.
일단.
야야 제발 히모링 제발 히모링 제발.
어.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아 와 와 와 슬로우 걸게. 이거 징크스 본다 이제.
어.
징크스 노플 노플 노플.
형
징크스 이거 더 빠졌어. 여기 늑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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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늑대로 와 늑대로 와.
스마 걸었어. 어 평, 어 큐, 어 씨발, 어 nice.
나이스.
나이스.
아, 이제 이거 날아갑니다. 슈.
나이스.
끝낼라요.
그냥 뽀삐 아무것도 못 해버리죠. 서포트.
뭐야?
제제.
정글 차이!
미드 차이!
아이고 뭐, 뭐 그러면 뭐 간단하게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니 상호 형 잘하네.
네, 재밌게
아, 학살이 학살이도 나쁘진 않네 학살이.
고생 고생.
재밌게 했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제제이.
보셨나? 잠깐 너 이리 와. 자 감독, 아 너해라 너래. 감독님 토크 토크 될까요?
아니 근데 진짜 학습 능력이 너무 없는 것 같아. 어. 내가 마지막 판에 내가 화나는 부분이 어딘지 한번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상대가 욕 먹을 때 상대 레드 안 들어간 거?
그죠? 아, 쟤 내 팀 아니야. 이제 다 얘기할.
아니요. 근데 저 솔직히 말할게요, 글리드님. 저 거기서 솔직히 bottom한테 너무 석 나갔습니다.
그건 핑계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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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판테온 판도 갈아뜨고 난 다음에 bottom 교전은 괜찮았는데 거기서 어? 연속 이 데스가 살짝 좀 아쉽다.
연, 어 연속 이 데스요? 감독님 그럼 혹시 이게 절대평가 말고 우리가 상대평가로 들어갔을 때 감독님 학살과 이상호 오늘 좀 매치업 어땠나요?
근데 냉정하게 비슷해.
어? 예? 그러니까 시소라고 쳤을 때 조금 기울어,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제가 조금이라도 제가 좀 높, 그 이게 밑에 있는 건가?
한 오십오 대 사십오는 맞는 것 같은데.
아, 오십오 사십오. <laughs> 아유, 아유 감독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개념이 탑재 있었고 그걸 잘 사용하기도 했어 이상호가. 예를 들면 뭐 갈아뜬 턴이나 뭐 바이게 이것도 그거고.
아, 아, 네네네네. 아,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호가 왜 잘해졌냐라고 느끼면 윗바에게 가는 걸 보고 bottom dive를 설계를 하는 거에 있어서 사실 그 정도면 괜찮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 여기서 아 그 혹시 팀원들이 다 반대하는 그 다이브 성공해낸 거 얘기하시는 거죠?
더... 예, 예, 예. 그런 거는 솔직히 이제 이상호를 좀 더 오십오까지는 줄만하다라는 거죠.
아 맞죠 사부님.
어.
맞죠 맞잖아요. 사부님 제 판테온 첫 궁도 솔직히 그거 궁각 나쁘지 않았었던 거 맞죠? 알리스타
아니 안 가는 게 맞았을 것 같아. 근데 이거 그냥 개풀 만약에 알리스타 더블 플래시 반응했으면 어차피 똑같이 못 잡았잖아.
아 그건 맞아. 근데 그 저는 반응 못할 거라 솔직히 좀 상대를 안일하게 생각하긴 했어요. 이게 근데, 첼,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아, 뭐 근데 어, 그, 그 정도면 되긴 해.
음.
근데 뭐 나중에는 형이 정해서 가.
네, 예, 알겠습니다. 감독님. 저 감독님이라고 조심스럽게 불러도 될까요, 감독님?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역시 상황 보고 제가.
네. 나쁘지 않았어요, 상호님. 알겠습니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감독님. 내일 뵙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세요. 아, 그래도 나쁘진 않았던 것 같네. 약간의 미스들이 좀 있었지만, 약간의 미스들이 있었지만 나쁘진 않았던 것 같네.